대한민국 국민들은 어떻게 해서 지금 정부가 코로나를 잘한다고 생각합니까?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대한민국 국민이 지금 7,000명이 죽었습니다. 그것도 인과관계가 하나도 없다 합니다. 그래서 매일 데모합니다. 그 가족들은. 지금도 7,000명이 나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정부가 무엇을 하는지, 이 사람들이 무엇을 잘한다고 생각합니까? 백신을 맞고 사망자도 생기는데 인과관계 없다. 죽는 사람은 불쌍한 겁니다. 국무총리, 보건복지부 장관, 질병청장, 이 사람들은 문 대통령까지 감방 보내야 됩니다. 감옥에 보내야 됩니다. 이 질병청장이 아주 지금 잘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코로나를. 어떻게 해서 7,000명이나 사망자가 발생을 하고 몇십만 명이 코로나를 걸리고 이런데도 대한민국 국민들은 잘한다고 박수를 칩니다. 정부가 잘한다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자기 자식이고 자기 형제고 자기 부모가 죽었어도 그런 말을 할 수 있느냐고. 근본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안 돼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한 명이라도 지금 인과관계가 있다고 질병청에서 이야기합니까? 백신 맞고 죽는 사람, 병실이 없어 죽는 사람, 살릴 수 있는 사람도 죽는다는 겁니다. 그 말 하면은 공무원들은 무조건 기다리라. 이것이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아주 모르고 있는 겁니다. 당신들이 지금 관공서에 연락해 보세요. 무조건 기다리라. 이것이 지금 대한민국 현실인데 그래도 지금 잘한다 하고 하느냐고.
정은경 질병청장은 반드시 정권 교체 후에 구속시켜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사망자 발생하고 지금 정부도 지금 오늘날까지 정부가 하는 일도 코로나를 무엇을 잘했다고 몇십억 써가면서 선전을 했느냐고. 이 많은 사람을 죽었는데도. 그리고 지금도 보세요. 지금 구정이 오는데 구정도 지금 한 일주일 남았습니다. 지금 다 풀어나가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2만 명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이 정부가 하는 행동이 아마추어도 아니다 말입니다. 구정에 국민들이 못 다니도록 봉쇄를 해야 됩니다. 그래 안 하면 지금 이거 2만 명까지 나올 겁니다. 어떻게 책임질 겁니까? 병실이 있습니까? 2만 명까지 나오면은 정부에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고. 그러고 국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가급적이면은 올 구정에 부모님 댁에다 또 여행이나 자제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국민 한 사람 한 사람 자제 안 해주면은 구정 후에 많은 사람들이 발생이 됐을 때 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내가 책임진다는 생각하에 여행이든지 부모님 뵈러 가는 거든지 전부 자제를 해야 됩니다. 그래 안 하면은 큰일 납니다. 2만 명이 넘으면은 대한민국은 걷잡을 수 없습니다. 그때는 해결 안 됩니다.